살짝만 보여줄게. 안 들키.
유이뿅.
맥도날드 일본에서 에디션 판매하지 않아요. 판매하지 않는데 제가 구했거든요. 티르두르. 한국에서 그거 구입했는데 포장지만으로 8만원 정도 들었어. 맥도날드 가서 그거를 갈고 언니 앞에서 먹고 있는 느낌으로 있을 거예요. 속겠냐고? 자, 맥도날드 갈게. 오, 없어 사람이. ダブル肉厚ビーフ、コーラとポテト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방탄소년단의 몰라해. 컵이 찌그러졌는데 어쩔 수가 없어. 바다 건너서 왔는데. 원래 일본에 지금 이거거든. 이거 나게또. 이거 어떻게 닫아? 잠깐만! 잘라줬어! 씨부레. 케이준 소스. 맥도날드 카드. 이거 완벽한데? 이거 제가 봤어요. 한국 전문 사이트에서 오겹살. 야바이 돌아왔어. 왜 이렇게 빨리?
なんでそれがあると
何？
ワンタンのミールがなんでする
え、日本で売ったとよ、今日から。
わざと買ってきてくれたん？
うん。うちのしかない。ソマバダユカカカラバダマダ。ちょうだい。ちょうだい。は
なんか、簡単ななんかこれ。
見て、バンタンのやつ。ほら。絶対嘘。
ぁ？今日からって。あ、검색한다 검색한다 검색한다。
え、嘘じゃろ？
どうやって買うてよ、うちが。
うん、確かに。あ、ね、ナゲット食べたよ。日本ではないけどって。
え、売ってるって今。調べてん。つけて食べてん。
つけんで。
バカやろ、お前。
お父さん、お父さん、アパや。アパ。これ汚したらお父さん怒るかいねわい。
ゴミやな。
アミアミウェブか写真撮る前に食べんでよ。ちゃんと机拭いていこう。
이 새끼 실화야? 10년 만에 봤는데 언니가 닫고 있는 거 이거 다 먹은 거를 이렇게 한 거야?
絶対嘘じゃない？ちゃんと拭いていこう。
ほらじゃないや、みんな。여러분オタクはみんなこれやで。こうやで。ほら。
ほんと、捨てんと？
当たり前捨てるわけないじゃん。アーミー、ヘイ、ヘイアーミー。ってよね。ワイだけじゃないやろ。ヘイアーミー。
え、설마 이거까지?
当たり前じゃん。
やば。え
ほら、めっちゃ綺麗。
それをさ、部屋で飾ると？
飾らないよ。
え、何すっとじゃあ。
コレクションに入れると。
이 정도인 줄 몰랐어요, 우리 언니.
これ乾かし。言って本当にネタバラシしてそろそろ。
え、本当って言ってんって聞いてんって。ほら、リアルって書いてるやん。
絶対もうみんなワイを騙す気や。
진짜?
日本で販売してます。
おい、ごちそう새끼!
あれだけ買ってもらって、そこの中に入れた。
엄마!
ほら、ネタバラシする。
はい、これは私が買いました。
え、このパッケージだけってこと？
BTS セット4000円。韓国から送ってもらうの4000円。
8000円。わいわいが知らんだききれんと思ったとよ。綺麗に折り曲げるよ。何それ。
いる？
ゆいのポスター、あんたのポスターはいらん。
BTS ポスター20枚。
持ってるやつ。これ CD 買ったらついてくるやつ。
これ玄関に貼っていい？우리 집의 현관에 오늘부터 이거 붙일 거예요. 우리 집 벽자 있거든요.
ここに貼るの？もうこれをこのぴったりよ見てよ。
これ高いやと。
じいちゃん風のやつ。
괜찮다. <laughs> やった。 맞다. 집에 돌아와야겠다. 오야, 반탕.
어서 와. 방탄은 처음이지?
아마 배달부 아저씨들도 다 좋아할걸 이제. 이거 마블.
캡틴 아메리카.
아니? 아, 김치 밑에 이렇게? 와, 맥주 마시는 거야? 맥주인데 지금 일본에서 완전 인기 많은 거.
주라와.
すげえすげえ.
슈와슈와.
아빠 실수하네. 아빠 이걸로 먹어야 돼, 쌈장. 야, 아빠 손뚜껑의 의미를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와, 이런 사람 처음 봤어. 아빠가 젊었으면 맞았어, 어르신한테. 아니, 나만 뒤집으네, 고기를. 뭐냐? 여기 호텔이에요?
시시타가 간발해.
食べていいよ。 와, 내 젓가락만 없는 거 봐.
아까使った。
맞다.
감사합니다.
와, 진짜 개새끼다. 아버지 산무 하나 사서 드리. 아, 그러네.
이렇게 마늘.
これあれ？
ここ持って、ここ持って。
こ怖い。
これ食べて、これ飲んで。おだ
うわ
더블 킬.
わざとよ、わざと。
いや、わざとなわけないやん。
엄마 いじめられてる、엄마。
もう。
엄마いじめられてる。
あれ？ 옆에 사람이 없어졌네? 어느새? 언제 갔어? なんか 고기를 굽는 소리가 들리는데?
구독, 구독,
바다 유카 카카라 바다 마다 하파이 바다 오 파트르 푸드 마다 서 하이 스파시 한국바라 하이시포 할담 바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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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해줘, 구독해줘, 구독, 구독 해줘.